전달하고 있습니다. Cloud.
Out. Cloud.
그렇지. 할 거예요.
틀린 게 있다고요.
어. 켜주시고 오렌지 눌러주시고 이거 다 읽었죠? 오케이. 멤버십 들어가고.
제가 받, 받았긴 받았어요.
응. 어떤 거?
아까 이걸 켜가지고 이거 확인 눌러.
응. 아, 해놨어? 와, 잘했어요.
빨리 하려고.
음, 장하다. 자, 보자.
삼십사.
지난주 보니까 <laughs> 좀만 기다려.
왜 안 되는 거야?
어, 와이파이 때문에.
육십칠.
그 지난주보단 잘했는데 틀린 게 왜 아직 남아있을까?
네. 뭐죠?
그래서 오늘 일단 괜찮다고 하면은 종류 테스트 보려고 가져왔어요. 덧셈 뺄셈 괜찮아요?
네.
오케이. 그러면 틀린 것만 고치고 어, 이거 바로 볼게요.
잠깐만요. 백. 근데 왜 안 되는 거지? 됐다.
됐어요?
네네네네네. 이것만 안 했어요.
와. 아, 어, 선생님이 아까 특별 보상 줬어. 잘했고.
아, 잠깐만.
응. 하트?
어떻게 보려고요? 응? 왜 안 됐지?
수료증 있는 대로 가볼까?
응.
어, 잠깐만. 아까 그거 좀 다시 보자. 구몬 타임. 어, 이것도 하면은 하트 받잖아.
네, 근데 그건 안 해.
그거 안 해요. 못 보겠어, 저거는. 여기. 상장 획득 보상. 세 개씩 안 들어갔나?
안 들어갔어요, 제가 그때.
그러네. 이거는 어차피 수민이가 계속 보고 있을 텐데.
음, 네.
응.
네, 날보너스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응.
어.
독서상 들어갔고. 영어, 인증서, 수료증 다 들어갔는데?
그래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응. 구월 십일하고 팔월 이십일에 저게 나왔으니까.
사십, 오십이 됐다.
<laughs> 됐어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그러면 바로 틀린 거 볼게요.
근데 왜 세 개예요?
응. 지금까지 받은 게 세 개인가? 그러네. 삼월에 하고. 내가 그거 자꾸 만지면 가져간다 했지. 음. 삼월에 하고 그 다음 팔월, 구월 이렇게 받네요.
음, 딱 그렇게 두고 끝날 때까지 <laughs> 만지지 마. 자, 보자. 이거 에스펜 꺼내줄까? 아, 그거 없어졌다 했지 참.
엄마 주문했어요.
미안. 주문했어요? 응. 잠깐, 그걸로 하면 안 되지. 아이고야, 고장나, 주민아. 자, 잠깐만. 지난주 거 보고 오답 먼저 고칠 거야. 이거 그냥 말로 할게요, 여기는. 자, 어떤 거예요? 응. 뒷장. 십사 빼기 팔은?
육!
그렇지. 구십사 됐고.
굽다겠죠.
내 거로 보는 게 빠르겠다.
보통 어, 어, 이런 거 할 때는 김수하고 뭐 땡 하거나 김 뭐 김땡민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응. 아. <laughs> 땡. 그냥 민으로 써야지. 근데 이거 너무 꾹 누르고 하면은 뒤에 다 번지고 난리 날 것 같은데.
안 번졌어요.
그래요. 자, 준비됐으면 시, 이거 주시고 시작.
이 이건 너무 쉽지.
응. 그렇지.
근데 왜 이렇게 머리카락 같은 게 꼈어요?
그래?
아직도 있다.
요 옷에도 있나 봐.
아니, 지우개요.
X.
십일이라 쓴 거예요.
네. 그렇지. 육 더하기 팔. 응, 뒷장. 응, 찢어져도 돼. 십삼 더하기 일.
X. 장난치지 말고 십일 더하기 팔, 십팔 더하기 이,
이십사인가?
육 더하기 오 생각하면 되겠죠. 그렇지. 네. 그
뭐가 틀렸어요? 둘 중에 하나죠. 맞죠?
밑에 거 다시 볼게요. 네, 잘했어요. 그 다음 빼기 시작.
예.
네네네. 네.
어디 간대? 할머니 어디 가?
아이고.
응.
구 빼기 삼. 어, 빼기. X. 그래요. 왜냐면 더하기로 하고 응, 생각하는 게 쉬워서 그래.
근데요, 왜 십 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응? 시간. 아까 구 분 삼십사 초.
근데 이십 분 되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까지 오면은
탈락?
이미 어, 삼, 사, 구는 복습해야 돼.
십오 분도 탈락?
응.
엥?
구십팔 문항. 오케이. 백 문제 풀었고요. 오늘 그 중에서 딱 두 개 틀리는 애예요. 요거는 선생님이 어머님 보여드릴 수 있게끔 이거 써줄 거니까 이따가 어머님 보여드리고. 뭐 먼저 할까?
수학.
수학? 오늘 이걸로 됐는데? 한 장 풀까?
네.
그래요.
세로쌤 어디 있어요?
그러면 내일 거 한 장 풉시다. 십일 번.
세로쌤이 없는데요. 여기. 아, 십일 번이.
없다고? 그 지난주 거지? 아니네, 이번 주 거네. 기다려봐. 이렇게 오늘따라 늦네?
야.
이거 방에서 원래 잘 안 돼요?
죽을래? 아니요.
방에서 잘 돼요? 그럼 오늘 와이파이가 별론가 보다.
네. 야, 너 빨리 내려와 죽을래?
수민아, 그런 <laughs> 말을 어디서 배웠어? 팔.
이 번.
음, 이번 주 중에 이거만 찍으면 되지. 선생님 그거 나 이따 없앨 거야.
일 번, 일 번.
아니, 십일 번. 오케이.
너무 쉽,
응, 찍고 시작.
너무 쉬워요.
응.
오, 너무 쉽네.
네.
일 내려오고, 일. 오, 여기서 내려오고, 칠, 오, 십 내려오고, 구. 십 내려오고, 팔.
근데 수민아, 우리 전에 책에서 배울 때 일의 자리 먼저 더하고 하기로 했지. 나중에 받아올림 생기면.
네.
응. <laughs> 뒤에서부터 일의 자리부터 할게요.
근데 선생님, 우리 학교 선생님이랑은 이걸 먼저 해.
응. 응. 아, 학교에서 일을 먼저 내리라 했어?
네.
지금 받아올림이 없어서 그렇구나. 그럼 일단 편한 대로 하다가 받아올림이 있으면 헷갈려지니까
배달올림이 뭐예요?
이따가 설명해 줄게. 이거 끝나고.
이걸 먼저 해.
아, 아니면 잠깐만. 받아올림은요, 뭐냐면 뒤에 더해서 십 이상으로 십보다 커졌어. 그러면 여기는 한 자리, 일의 자리만 써주고 여기로 올라가지. 이게 받아올림이에요. 응. 근데 지금은 안 나오니까.
할머니 왔나 보다.
아, 그래요?
문 닫아줬어요. 얼굴 그리기.
응, 과학 지난번에 하고 싶다 했지? 자, 찍어주시고.
누, 어떤 얼굴 그리는 거예요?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지? 거울에 얼굴을 비춰봅시다. 눈, 코, 입, 귀, 머리카락, 눈썹을 볼 수 있습니다. 거울을 보고 자신의 얼굴을 그려보세요.
거울이 없다.
응, 그냥 그려볼까요? 그러면 눈, 코, 입.
그래.
아니면 이거 선생님 가고 난 다음에 거울 앞에 살래요? 여기만?
아니요.
아니야? 그러면
그냥 제가 최대한 저 최대한 제가 학교에서 잘 안 보고 그리는 만큼
응. 어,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시작 누르고.
제가 원래 그리던 거 거울 안
응. 아, 앞머리 먼저 그렇게 싹 그리고. 오케이.
어떤 머리로 하지? 아.
시작. 때는 비읍 받침. 바로 찍어주세요.
아,
응. 한자.
이건 뭐예요? 뭐네?
이번 주 말하면서.
선생.
응. 그렇지. 필수 맞춰서 잘 썼고, 그 다음 잠깐 위에 나온 한자 뭐였지? 등수 위에 거 따라 썼지 지금. 네. 그 다음 장.
동영상 찍어요. 해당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동생이입니다. 염소가 운다에서 무엇이 해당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염소가입니다. 이렇게 문장에서 누가 무엇, 무엇이
네. 누가 무엇이에 해당하는 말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선생님 지난번에 주어는 뭐뭐뭐뭐로 끝난다 했지? 이거 찍고 있어. 주어는
무엇 누가
선생님이 여섯 개 알려줬는데 주어는 뭐로 끝나요? 라고 계속 표지에 써줬었지. 뭐뭐 있었지?
있는 이가 도만
오케이. 주어는 그걸로 끝나요.
하늘에서 해당
응, 계속 고양.
고양이가
네. 근데 왜 아라고 했니?
잔다.
지우개 어딨어? <laughs> 영어 시작.
우어.
지우개.
I play soccer.
그렇지. 어?
I play tennis.
잠깐! 들어야지 하트 하나 더 되지.
I play tennis.
I play tennis.
I play tennis.
네, 잘했고 그 다음. 응, 방금 하트 들어갔지? 오케이.
띵뚱.
그 다음.
I play tennis. I play tennis.
수민아, 근데 I랑 P가 왜 그러니? I는 작아졌고 P는 왜 이렇게 커졌어? 대문자, 소문자. 응. 잠깐 다시 맞춰서. 그렇지. 아닌 것 같은데?
저게 녹음이 됐는가? I play tennis.
음, 여기는 이렇게 잘했구나.
I play tennis.
이거 들으려고 한 거야? 자, 봐봐. 대문자, 소문자. 이거.
소문자.
소문자는요, 이 선에 이렇게 맞춰서 쓸 거야. 위에 잘했다니까?
죠?
응, 됐어. 잘했어. 자, 그럼 이제 끈다. 그 다음 거.
I study 국어가 아니라 I study English.
I study English.
깜짝.
봐봐, English 여기밖에 안 써졌잖아. 다시. 이러면 또 틀려서 돌아온다. 수민아.
제 누군지 알아요. 옆집에 옆집.
옆집 옆집 동생 알아요. 그 문제가 아니고 수민아 잠깐만. 자,
태빈이 불러줘. 왜요?
봐봐. 자, 하나도 안 써졌지? 아까 시작을 안 눌렀잖아. 지금도 제대로 안 눌렸지? 그렇지. 잘하면서 왜 그럴까 갑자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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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I play tennis. I study English. I study math.
I play.
어, 꾀돌이야 꾀돌이.
<laughs>
오다 고치면은 보석을 계속 줘?
네. 전 꾀돌이에요.
응. 그래, 꾀돌이다 진짜.
저는 꾀수민이.
꾀수민이야? <laughs> 잘 어울리네. 자, 그러면 책은 다 읽었어요?
이거 안 입었어.
인어 얼음괴물. 뚜아루의 지구보물 찾기는?
선생님 가자마자 아니요.
어, 빵점짜리야.
빵점짜리였어요.
어떤 내용이에요?
어두아리가 지구에 갔는데 얼음을 찾아왔어요.
응. 음.
끝.
얼음을 찾아왔다고?
네. 끝.
지구 보물이 얼음이었어요?
네.
그러면 보물로 생각했던 거 얼음 말고 또 뭐뭐 있어요?
저요? 저는요.
아니 아니, 뚜아루가.
물.
그리고 그리고
주전자. 수증기.
응?
수증기.
그리고 그리고
고드름. 나.
수민이야?
네.
그래서 그 중에 얼음이 최고 보물이었어요?
네. 서,
뚜아루가 지구에서 네, 사물의 특징 잘했고, 그 다음 사라진 보물을 찾기 위해 경찰서에 갔어요. 일어난 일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그렇지. 다음 장. 자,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고르고 이유를 말해볼 거예요. 어떤 장면?
으, 스, 유.
없어요. 또 없어요. 자, 그럼 앞에서 찾을 거야.
잠깐만요. 아예 없어요. 이거는 아주 재미없어, 그죠? 아예.
아주 재미가 없었어? 그러면 어떤 얘기를 해봐야 될까?
아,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그러면 하나만 물어볼게요. 물이 어떻게 어떻게 변하고 이거 말해줄 수 있어요?
네.
응.
그거 쓰지 마세요.
어, 응.
써라 하지 마세요. 물은 얼어가지고 음, 고체로 되고,
음, 맞아. 고체인 얼음이 되고, 그리고
고체는 녹아서 액체가 되고,
음, 고체 액체 잘했고, 그 다음 또 하나 있었지.
기체.
그치, 기체인 수증기로까지 변했죠.
물은
응. 어떻게 하면?
수,
팔팔.
끓어가지고 수증기로 돼.
그치. 맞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고체 상태의 얼음이 열을 받으면 쉽게 액체 상태의 물로 변하는 것처럼 물질은 열에 의해서 그 상태가 변해요. 만약에 수민이한테 열을 받아도 녹지 않는 신기한 얼음이 생긴다면 무엇을 하고 싶은지 한번 써볼게요.
아, 저는요? 전 좀 지금 쌀쌀해가지고 저 모기 물렸을 때 얼음팩으로 할 거예요.
오케이, 쓰세요.
얼음팩.
응.
얼음팩 끝.
으로, 아니, 문장으로 만들라 했어.
얼음.
얼음팩으로.
얼음팩으로.
어떻게 쓸까? 얼.
팩 어떻게 써?
어, 에, 아이, 에. 아니, 잠깐, 어이 말고 아이. 응.
끝!
안 돼.
으로. 으로 만들 거야.
으로.
끝.
봤어? 어, 물질의 상태 변하는 거 봤다니까 됐고, 여기 드라이아이스랑 요런 얘기까지 쭉 보고, 그 다음 인우는 멀어지는 할아버지를 안타까운 눈으로 바라보며 애타게 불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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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때 인우의 머릿속에 할아버지가 준 선물이 떠올랐어요. 맞아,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인우는 재빨리 얼음 조각 여섯 개를 꺼내 다리 모양을 만들고 요술가루를 솔솔 뿌렸어요. 금세 낭떠러지 위에 길고 튼튼한 다리가 놓였지요. 인우는 다시 힘을 내서 썰매를 몰았어요. 무사히 다리를 건넌 썰매는 싱싱 달려 얼음 괴물의 뒤를 바짝 뒤쫓았어요. 그 사이 얼음 괴물은 여기 동그라미 할 거야. 의자 모양은 어디 위에? 그렇지. 긴 의자 모양은? 네, 잘했어요. 모자와 침대 모양을 만드는데 필요한 얼음 조각이 각각 몇 개인지 세어보렴.
모자. 네, 일 점 하나, 둘, 셋.
헷갈릴 수 있지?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넷, 다, 여.
그렇지. 일 층에 숨겨져 있는 것도 잘 찾아야 돼요. 잘했어요. 얼음 조각 다섯 개로 만든 우주선. 음. 얼음 조각 여섯 개로.
근데요.
음.
네, 하나, 둘, 셋, 넷, 다.
음.
우주 하나, 둘, 셋, 넷, 다.
그러네. 다섯 개 똑같네요. 그 다음 얼음 조각 여섯 개로 만든 모양이 아닌 것을 찾아서 X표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떤 동물들이 살고 있는지 이런 얘기들 <laughs> 다 아는 애들이야.
다 아는 애들이에요.
그래도 설명 나와 있으니까 또 읽어보세요. 응.
꿀갈매기 빼고. 근데 안 돼가지고 엄마 걸로 했어.
엄마 걸로?
아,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한 이런 책을 읽고 그냥 이런 걸 책을 읽고 음, 기억, 기억을 해가지고 하고 거기에 나오는 단어들 해가지고 시험 보고 여기, 여기에 단어 이렇게 에, 막 여기 끌어다 놓는 거 하고 여기에 에, 읽는 거 너무 어려워요.
어, 다 clear했네? 응. Let's reading인가 저거? 응. 여기. 단어. 응. 음. 어, 진짜? 우와.
맨 마지막이.
아, 너무 어려워? 아, 마지막이? 엄청 잘했네.
그거 점수도 매주거든.
응. 아, 그래?
네.
음. 이게 뭐라고? 하이라이트. 음, 괜찮네.